그러면 구체적으로 어떤 죄가 우리를 멸망시키는 크고 중대한 죄인가? 그리고 구체적으로 어떤 죄가 우리를 멸망시키지 못하는 죄인가? 그것은 우리 마음대로 결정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가 그것을 알려면 성경에 이런 죄를 지으면 지옥에 간다, 그렇게 명시되어 있는 죄, 그렇게 경고하고 있는 죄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것이 완벽한 목록은 아니지만, 완벽한 리스트를 자-, 작성하는데 목적이 있었던 것은 아니지만, 여러분 대략적으로 어떤 죄들이 우리를 멸망으로 인도하는 죄인지 그걸 알려주고, 또 여러분 어떤 죄가 우리를 멸망으로 인도하지 않는 죄인지 알 수 있는 충분한 단서가 되기 때문에 그것들을 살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성경이 경고하고 있는 그런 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살펴보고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오늘 이번 주로 이 설교가 저는 끝날 줄 알았는데, 근데 이번 주에 이 설교가 끝나는 것은 불가능하고, 설교를 준비하다 보니까 다음 주까지 걸쳐서 그런 죄들에 대해서 하나하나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부터 제가 말씀드리는 그런 죄가 여러분 삶 속에 습관으로 자리 잡고 있다 그러면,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옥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 잘 들으시고 그런 죄가 있으면 속히 회개하시고 돌이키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 첫 번째로 따라해 보겠습니다. 습관적인 분노와 욕설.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옛사람에게 말한 바 살인치 말라, 누구든지 살인하면 심판을 받게 되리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형제에게 노하는 자마다 심판을 받게 되고 형제를 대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공회에 잡히게 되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
습관적으로 화를 내는 거, 그리고 습관적으로 욕을 하는 거. 여러분, 그 죄는 우리를 지옥으로 인도합니다. 지옥에 가보세요. 마귀들은 욕쟁이에요. 귀신들은 욕쟁이에요. 그들은 분노하고 욕하는 것이 그들의 삶의 패턴이에요. 여러분, 습관적으로 화를 내고 습관적으로 욕을 한다면 천국에 어울리지 않습니다. 천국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이것은 이제 우리가 앞으로 살펴볼 후욕하는 자에 대한 성경 말씀과도 일치하는 것입니다. 우리나라 영화를 보게 되면 욕을 너무 많이 해요. 한국 영화 티비에서 틀어줄 때 보면 지지직하고 많이 나오죠. 그 사이에 막 욕하는 거예요, 배우가. 욕을 굉장히 많이 합니다. 아이들하고 볼 수가 없어요. 너무 쌍욕을 많이 해가지고 민망해서 도저히 아이하고 볼 수가 없는 그런 영화가 많아요. 이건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에요. 이것은 지옥의 흐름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사람들 중에도 실제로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간혹 가장들 중에 가장이기 때문에 화를 내고, 가장이기 때문에 걸핏하면 화를 내고 욕을 하고 이런 가장이 있어요. 이런 사람은 지옥에 갑니다. 이건 지옥 자식이에요.
가장이라도 그럴 권한이 없어요. 회개해야 되는 것이. 심지어는 부흥사들 중에 그런 사람이 있어요. 부흥사들 중에 강대상에서 막 화를 내고 누가 한 사람 나간다고 막 화를 내. 왜 나가? 막 이래. 반말로. 거기 앉아. 이거 목사 아니에요. 왜 정상 아니에요? 무슨 깡패입니까? 깍두기예요? 깡목사입니까? 깡목사? 여러분, 부흥사들 중에 욕을 굉장히 잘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이건 비기독교적인 것입니다. 무당은 욕하고 점장이들은 인연전연하고 막 욕하고 막 그러잖아요, 고객들한테. <laughs> 그러나 여러분, 목사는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목사가 무슨 무당입니까? 응? 여러분, 차 타고 가다가 깍두기를 딱 만났을 때 <laughs> 깍두기를 딱 만났을 때 그 깍두기들이 접촉사고가 난다든지 딱 나왔을 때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아세요? 젓가락 들고 나가면 돼요. 옛날에 써먹은 건데 <laughs> 걱정할 거 없고 젓가락만 들고 나가면 돼. <laughs> 아무튼 여러분, 예, 부흥사들 중에서도 <laughs> 욕하는 사람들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회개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는 따라해 봅시다. 습관적인 음란한 생각. 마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이와 삼십 절에서 역시 예수님께서 이렇게 가르치셨습니다.
또 간음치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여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찌어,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실제 간음만 죄가 되는 게 아니에요. 습관적으로 음란한 생각을 하는 거, 또 습관적으로 음란한 상상을 하는 거, 이것도 여러분 지옥을 면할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교회 안에서 지옥, 천국 가는 사람이 적은 거예요. 이게 굉장히 두려운 것입니다. 누가 예쁘면 예쁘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죄가 아니에요. 예쁜 걸 모르는 게 바보예요. 예쁜 걸 보면 예쁘다고 느껴지죠. 아름다우면 아름답다고 느껴지죠. 어떤 사람은 어떤 사람이랑 결혼할 거냐 그러면 그래요. 저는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그럼 난 뭐라 그래요? 눈은 뭐 하려고 <laughs> 보느냐? 아주 뭐 고상한 척하면서 나는 외모를 보지 않습니다. 나는 뭐 마음만 봅니다. 멍청이가 있나? 눈은 보라고 있는 건데 멀쩡하게 <laughs> 눈 갖고 있는 사람이 외모를 안 보다니. 마음이 더 중요한 거지. 그게 우선순위고 그 다음에 보고 뭐 적당하게 고르는 거지. 아무튼 여러분, <laughs> 아마 예쁘다, 아름답다, 이건 죄가 아니에요. 근데 음란한 상상으로 이어지면 그건 하나님 앞에 간음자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상습적인 것이 되면 그것이 우리를 지옥으로 인도하는 거예요. 욥은 처녀를 주목해서 보지도 않겠다고 고백을 했어요. 나는 처녀를 주목해서 보지도 않겠다. 그냥 지나가면서 보이는 걸 어떻게 해? 그건 할 수 없어요. 그러나 막 주목해서 보는 거. <laughs> 집중해가지고 주목해서 막 지나갈 때까지 막 고개가 꺾이면서 <laughs> 이렇게 보는 거. 그런 거 안 하겠다 그랬어요. 왜냐하면 그것이 하나님 앞에 죄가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욥이 이런 고백을 했다 그러면 하물며 심한 노출을 한 여성, 그걸 보는 건 죄가 아니겠어요? 노출이 심한 여성을 보는 거. 그래서 카페에 나온 것처럼 우리 남자들은 눈 돌리기를 잘해야 돼요. 운전하면서도 길거리 가면서도 눈 돌리기를 잘해야 돼요. 요즘에 이제 점점 점점 옷감이 부족한 시대가 됐기 때문에 옷감이 본격적으로 여름철이면 딸려요. 그런 시대가 되기 때문에 여러분 남자들은 눈 돌리기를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인터넷 사용을 조심해야 돼요. 여자를 주목해서 보는 게 죄가 된다 그러면 인터넷을 통해서 여러분 잘못된 동영상들을 보는 것이 당연히 죄가 아니겠어요? 그것이 여러분 습관적인 죄가 되면 우리를 지옥으로 인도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인터넷 사용을, 아, 사용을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자기 마음을 청결하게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로는 따라해 보겠습니다. 우상숭배하는 자. 고린도전서 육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면 어떤 사람이 지옥에 가는지 그 명단이 나와 있습니다. 읽어드리겠습니다.
불의한 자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줄을 알지 못하느냐. 미혹을 받지 말라. 음란하는 자나 우상 숭배하는 자나 간음하는 자나 탐색하는 자나 남색하는 자나 도적이나 탐람하는 자나 술 취하는 자나 후욕하는 자나 토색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하리라.
여러분, 우상숭배는 지옥으로 가는 죄입니다. 다른 종교에는 구원이 없다는 거예요. 다른 종교에 구원이 있으면 우상숭배가 지옥 가는 죄의 목록에 나올 이유가 없죠. 그죠? 다른 종교는 구원이 없습니다. 종교다원주의는 이단입니다. 그건 견해가 다른 게 아니에요. 그건 이단이에요. 종교다원주의 결사적으로 반대해야 됩니다. 그리고 불상 앞에서 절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부모에게 제사 지내는 것도 우상숭배예요. 그런 사람들 지옥에 갑니다. 제사 지내는 사람들 다 지옥에 갑니다. 그 우상숭배입니다. 나아가서 하나님보다 무엇을 더 사랑하는 거, 이것도 우상숭배예요. 밥전수 목사님의 간증에 나오는 것처럼 혐오스러운 것만이 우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어떤 죄된 것만 우상이 되는 게 아니에요. 거기에 보면 그런 것도 있잖아요. 어, 정원을 돌보는 것.
정원을 갖는 건 죄가 아니에요. 정원을 돌보는 건 죄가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고 신앙생활하는 것보다도 풀을 가꾸는데 꽃을 가꾸는데 더 우리 마음이 치우쳐 있다면 이 사람은 우상숭배자예요. 그래서 여러분 지옥에 갈 수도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에 보면 예수님은 심지어 아비나 어미, 아들이나 딸에 대해서 말했어요. 그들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치 않다 그랬어요. 우리는 그들을 사랑해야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보다 더 사랑하면 지옥에 간다 그랬어요. 합당치 않다 그랬어요. 선악간 어떤 대상을 불문하고 절대로 하나님보다 사랑하는 것을 용납지 말아야 됩니다. 하나님보다 무엇을 더 사랑하지 말아야 돼요. 우리가 최고로 사랑하는 것이 하나님이래야 됩니다. 남녀 간의 사랑에 빠져도 항상 여러분 그 상대를 생각하지 않습니까? 항상 그 상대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까? 누가 물어봤습니까? 안 물어봐도 자동적으로 나와요. 그죠? 자기가 사귀고 있는 사람에 대해서 그냥 자동적으로 나옵니다. 다른 사람은 관심이 사실 없어요. 세상에 널린 게 여자고 널린 게 남자인데 관심이 없어요. 근데 이 사람은 자랑하지 못해서 막 안달이에요. 여러분, 그것이 우리 특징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길을 가면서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운전하면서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잠잘라고 누웠다가도 예수님을 생각하고, 예수님을 말하는 그런 사람이 돼야 돼요. 예수님이 최고의 사랑의 대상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